일본의 자동차 회사 마쓰다가 새로운 로터리 엔진 스포츠카를 출시할 거야. 과거 RX-7의 뒤를 잇는 모델이라고 하는데 미야타랑 같은 급은 아니고 더 크고 고급스러운 모델이 될 거래. 벌써 아이코닉 SP라는 이름의 콘셉트카도 공개된 상태야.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로터리 엔진인데 일반 엔진은 피스톤이 위아래로 움직여서 힘을 만들지만 로터리 엔진은 삼각형 모양의 로터가 빙글빙글 회전하며 힘을 만들어. 덕분에 엔진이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힘을 낼 수 있지. 하지만 내구도가 지은망이라 많이 쓰이지는 않아. 그래서 아이코닉 SP는 전기모터와 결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부하를 줄였다고 해. 아마 차세대 미야타보다 먼저 출시될 걸로 보이고 미야타를 좋아하지만 편의성에서 좀 아쉬움을 느껴왔다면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. 근데 다시 봐도 디자인은 진짜 예술인 것 같아. 얼핏 페라리 같기도 하고 말이야. 근데 실내를 보면 확실히 일본차긴 하구나. 나는 이 감성 좋아하긴 하지만 크크. 운전이야 뭐 미야타 생각하면 이 차도 재미있을 거고 가격만 합리적이면 구매할 만한 듯? 니들의 생각은 어떠냐?